두 번째는 통계적 검정과 검정이죠. 통계 추론 검정에서 이제 모수 통계 검정 기법과 비모수 통계 검정 기법이 되겠습니다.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통계적 추론의 개요를 보자면 전반적으로 어떻게 통계적 추론을 할지에 대한 절차가 많이 나와 있는데, 모집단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표본 추출을 하죠. 표본을 추출, 전수검사할 수 없기 때문에 표본을 추출하는 겁니다. 기법은 우리가 단계 2층집 여러 가지 많이 외웠죠. 그렇게 표본을 추출하고 그 다음에 기술 통계를 합니다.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시각화 기법을 통해서 표준을 도출하고 뭐 box plot 여러 가지 시각화 도구를 이용해서 보죠. 평균도 보고 분산도 보고 표준 편차도 볼 수 있는 기술 통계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점추정, 구간 추정으로 수치화할 수 있는 거죠. 점추정은 특정 값으로 수치화하는 거고 구간 추정은 대략적인 범위를 나타내는 부분이 되겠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설 검정을 시행하는데 가설 검정 기법으로는 크게 모수 검정, 비모수 검정을 한다. 가장 큰 차이점은 모수를 얘를 이제 표본화 선택했던 표본 집단이 모수를 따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시행하는 게 모수 기법. 그 다음에 비모수 기법은 그렇지 않은 군집 그 모수 표본이 이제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을 때 이제 그거죠. 비모수 기법을 쓰는 거죠. 그래서 크게 데이터 어떤 규모 가장 큰 거죠. 이 모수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표본을 추출했는데 얘가 충분히 데이터가 많이 있으면은 모수 기법을 한다는 거죠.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이게 수치가 우리 잘 알고 있죠. 이 표본 개수가 30보다 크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보고 모수 통계 검정을 시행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는 비모수 모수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뭐가 있죠? 예. 그 다음에 모집단에 물론 얘가 없어도 얘를 빼고 모집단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거죠. 모집단의 정보 어떤 거죠? 평균과 분산. 우리가 뮤라고 시그마죠. 시그마의 제곱이 이걸 많이 쓰죠. 이렇게 요거에 대한 모수 집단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다라는 부분을 표현할 때 이렇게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죠. 이게 이걸 알고 있을 때 우리는 모수 검정 기법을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데이터 척도에 따라서 모수 통계 검정을 사용할 수도 있고 비모수 통계 검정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모수 통계 검정은 크게 이제 전제 조건이 연속형 자료에서 쓰이는 데이터 척도가 연속형 자료일 때 쓴다라고 하시고, 당연히 정규 분포를 충족해야 된다. 정규 분포를 충족하기 이전의 조건은 데이터가 충분히 해야 된다는 거죠. 데이터가 충분히 모집단 수가 30개 이상으로 충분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 이제 등분산성 유무가 있어요. 얘는 집단이 몇 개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우리가 보면은 이제 통계 검정을 시행할 때 집단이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얘는 등분산성은 두 개 이상이겠죠. 집단 간의 흩어짐이 동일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요 모수 통계 검정 기법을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저는 이제 그 개념도를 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유형을 봤을 때 어떤 검정 기법을 사용하냐, 잘 알고 있는 빈도 분석부터 해서 T 검정, ANOVA까지 있습니다. 다만 얘를 0.5페이지 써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까라고 봤을 때 모집단 수의 개수로 구성을 해준 거죠. 단일 모집단 검정과 두 모집단 검정, 세 모집단 검정, 분산의 비율을 보는 ANOVA를까지 이렇게 모집단 수로 충분히 구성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이제 비모수 통계 검정을 씁니다. 비모수 통계 검정의 개념은 이제 명목형 자료일 때 주로 사용을 한다. 카이제곱 기법이 이제 주로 대표적으로 이제 비모수 통계 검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T 검정, 뭐 F 검정, ANOVA, 그다음에 카이제곱 이렇게 네 가지를 이제 우리가 모의고사나 이제 기출에 많이 다뤄봤잖아요. 그죠? 거기서 이제 카이제곱 같은 경우는 명목형 자료로 비모수 통계 검정을 수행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정규 분포를 미가정, 가정하지 않을 때, 그다음에 모집단수가 적을 때 그 비모수 통계 검정을 주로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사실상 얘가 이제 어떤 데이터 모집단 수가 주어졌을 때 딱 정해진 건 아니죠. 다만 이제 모집단을 정규 분포로 가정했을 때 검정 난이도가 낮으니까, 검정하는 기법 난이도가 낮으니까 먼저 검증 기법 모집단 수로 이렇게 모수 통계 검정 기법을 쓰고 나서 얘가 아니다 싶을 때 여러 가지 쓴다라는 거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전제 조건 밑에 순위 비율 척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명목이어야 되나요? 아니면 비율 척도가 맞나요?
순위죠. 순위 비율 척도가 명목형이죠.
어, 네.
예. 그 다음에, 예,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다음 유형을 보자면은 이게 조금 어렵죠. 이제 명목형 자료와 순위형 자료로 나눠져 있습니다. 얘도 무조건 이제 집단수에 따라서 충분히 다른 기법을 쓰는데, 다만 이제 명목형 자료에서는 카이제곱 검정과 Fisher exact, 그다음에 순위형 자료는 어렵죠. 이게 순위형 자료는 처음, 저도 처음 봤습니다. 순위형 자료는 이제 크루스컬 웰리스랑 뭐 윌커슨, 그다음에 맨 휘트니 U 이런 기법을 쓴다고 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설명을 보자고 하면은 우리가 카이제곱까지는 알아요. 왜냐? 빈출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이 봤어. 근데 다만 요게 여기서 이제 카이제곱에서 이제 예측 빈도와 관측 빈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거의 차이값을 이제 그 결과값을 보는데 얘가 차이가 적은 혹은 데이터 양이 적을 경우에는 Fisher exact라는 기법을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크루스컬 윌리스 같은 경우는 분산 분석에 대해서 정규성 가정이 만족되지 않을 때 요 비모수 검정 기법을 쓴다. 우리 ANOVA를 썼는데 모수 검정 기법, 모수로 가정을 하고 나서 썼는데 별로 이제 결과가 탐탁지 않았을 때 그때 이제 크루스컬 윌리스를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윌콕슨 같은 경우는 이 T검정이 명확하게 도출되지 않았을 때 쓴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렇게 대응돼서 봤을 때 이 사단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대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일 집단 T-test가 명확하지 않았을 때 이걸 쓴다. 뭐죠? 윌콕슨 이런 걸 쓰고, 두 개 집단에서 독립집단 T검정이 제대로 안 됐을 경우에는 윌커슨 rank, 뭐 맨 휘트니 이런 기법들을 쓴다. 그렇게만 조금 흐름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영어를 쓰기는 어렵죠. 쓰기는 어렵겠지만 한두 개씩만, 그리고 그 큰 흐름이 그렇게 간다라고 정도만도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